잠깐만 나와주세요. 자, 이쪽으로 나와주시고요. 아이고, 야, 키도 크네. 한 일 미터 팔십? <laughs> 칠십사. 그래, 고맙습니다. 자, 우리 시끌벅적 방송국 어, 뒤죽박죽 토크쇼를 우리 회원 여러분들과 함께 하셨는데요. 자, 우리 김영란 지회장님께서 끝 인사 말씀을 아주 멋지게 한번 해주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오늘 이 자리를 이렇게 마련해 주신 이제 이 정말 시끌벅적 방송이 정말 대박 대성공하기를 진심으로 기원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자리에서 정말 꼭 인사를 드릴 분이 계시는데요. 물론 우리 사랑하는 남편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항상 사랑해주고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여보 사랑해요. 네, 그리고 어, 이 자리를 또 있기까지 해주신 분이 또 한 분 계십니다. 다름 아닌 경산사단법인 국민예술인협회 본부 이사장이신 김대성 이사님께 이 자리를 빌어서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사님이 계시기 때문에 제가 이 자리에 있고 이 토크쇼에 나가는 것 같습니다. 아무튼 경산제의 무궁한 발전과 우리 또 회원님들의 단합된 모습을 매일매일 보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아이고, 그래. 자, 경산 사단법인 국민연예예술인협회 우리 소속사 가수 여러분들, 우리 구민지 씨, 아이고, 자, 우리 양옥희 씨, 그다음에 우리 어음 멋쟁이 가수 한기준 씨, 그리고 국악 출신 소정 씨, 그리고 아, 자갈치 아줌마 너무 잘 들었습니다. 우리 곽동자 씨까지 정말 우리 시끌벅적 방송국 뒤죽박죽 토크쇼에서 수고해 주셨습니다. 자, 박수 한번 보내드릴까요, 우리? 네, 고맙습니다. 자, 우리 어, 경상국민 어, 연예예술인협회 다음에 또 다음에 또 우리 시끌벅적 방송국에서 만나뵙길 약속드리면서, 자, 여러분, 자, 모두 일어서시죠. 자, 차렷! 자, 앞으로 나와주세요. 자, 앞으로 나와주시고, 어이구, 그래요, 그래요. 자, 우리 김영란 지회장님 이하 여러 가수님들 수고 많으셨습니다. 자, 그래요. 어이구, 예뻐라. <laughs> 자, 사단법인 아, 우리 대한예술협회 문화복지사 총연합회 주최 시끌벅적 방송국 뒤죽박죽 토크쇼, 오늘은요 경산 사단법인 국민연예예술인협회 소속사 가수 여러분들과 함께했습니다. 자, 차렷! 유튜브 팬 여러분들께 인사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즐거운 한가위 되십시오. 감사합니다.